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한 해의 마지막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는 자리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흔적을 발견하고 그것에 감사할 수 있게 하소서. 연말의 기분에 지나치게 심취하여서 주어진 일들에 차질이 생기거나 빈틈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마음과 삶을 온전히 지켜내게 하소서. 끈질기게 간구하던 기도의 제목이 응답받지 못하고 해를 넘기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가장 좋은 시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멈추지 않고 기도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만 따라가겠다는 결단이 입술의 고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것이 무엇인지 삶에서 구체적으로 증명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심장에서 살아 숨쉬게 하셔서 약속의 말씀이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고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 매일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모든 소망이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게 하소서. 오늘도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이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